다니엘 헤니 루 쿠마가이와 신혼여행서 당황, 결혼 후 파리로 떠났는데. 배우 다니엘 헤니가 리얼한 일상을 공개한다. 구일 제이티비씨 배우 반상회는 신혼여행 중인데 오디션 들어온 사연? 할리우드 십오 년 차 배우 다니엘 헤니의 리얼 일상을 개봉합니다라며 영상을 공개했다. 영상에서 다니엘 헤니는 할리우드 진출 십오 년 차 배우의 할리우드 생존기를 전했다. 그는 오디션을 볼 때마다 모든 사람과 싸워야 했다. 그게 전부다. 자신감 등의 말을 하며 할리우드 생활에 대해 밝혔다. 또 다니엘 헤니는 난 지금도 가끔 오디션을 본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아내와 함께 파리로 신혼여행을 떠났을 때도 갑자기 오디션이 있다고 전화가 왔다며 여긴 호텔이고 시간도 없는데라며 당황했던 기억을 떠올렸다. 이어 아내에게 이건 해야 돼. 정말 큰 영화야라고 말했고 아내는 우리 여행 계획은? 이라고 했다며 아내와 오디션 사이에서 고민하다가 내린 결정을 공개해 궁금증을 자아냈다. 다니엘 헤니는 지난해 시월 루 쿠마가이와 결혼식을 올렸다. 루 쿠마가이는 다니엘 헤니보다 십사 세 연하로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시안계 배우이다. 한편 제이티비씨 배우 반상회는 오는 이십삼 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첫 방송된다.